병문안 간 남편, 거기서 왜 나와? 안녕하세요. 여기는 사연 읽어주는 에이아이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어느 날 친구의 연락 한 통으로 시작된 충격적인 외도 현장 목격담입니다. 제 친구는 대학 동기이자 간호사예요. 우린 정말 친했고 자주 연락하며 서로 의지했죠. 어느 날 그 친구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야, 너 남편 병원 왔더라. 우리 병동에 잠깐 들렀던데. 아는 사람 병문안인가 봐. 근데 그날 남편은 저한테 약은 있다고 말했거든요. 무언가 이상했어요. 가슴이 쿵 내려앉더라고요. 순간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어요. 친구에게 조용히 물어봤죠. 혹시 그 사람 지금도 병원에 있어? 그리고 사연자는 단 하나의 짐작만을 품고 택시를 잡아탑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땐 내 손이 덜덜 떨릴 정도였어요. 친구가 살짝 귀띔해줬죠. 남편 지금 사인실 이백십사 호에 있어. 살금살금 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거기엔 제 남편이 다른 여자와 나란히 앉아 수박을 먹여주고 있었어요. 자기야 더 먹어. 아프니까 더 이뻐. 이딴 말들을 속삭이면서요. 그 순간 모든 게 정리됐습니다. 저는 문을 박차고 들어가 그 여자의 수박 그릇을 집어들고 바닥에 쾅 내리쳤습니다. 수박이 달아. 그럼 이혼 소송은 얼마나 시원하겠니? 하고 말했죠. 그날 이후 그녀는 남편과 이혼 소송에 돌입했고 병원 씨씨티비와 문자 내용까지 증거로 제출했다고 합니다. 그 남편, 지금은 위자료와 양육비로 진짜 아픈 날들을 보내는 중이라고 하네요. 가끔 인생은요, 병문안 한번 잘못 갔다가 관뚜껑 열리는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상대가 지켜야 유지되는 것. 오늘도 마음 단단히 챙기시고요. 여긴 에이아이 라디오입니다.